여러분, 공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삼가고 행동을 신중히 하라. 그것이 덕을 쌓는 길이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스마트폰 하나면 누구나 방송국이 되는 시대입니다. 카카오톡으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안부를 묻고 점심에 뭘 먹었는지 사진을 찍어 올리고 저녁엔 손주들 이야기를, 건강 상태를, 심지어 부부 싸움까지 친구들에게 털어놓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더 많이 말하고 더 많이 공유할수록 관계는 오히려 서먹해지고 존중은 멀어지며 외로움은 더 깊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육십 대 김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셨죠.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지자 동창 단톡방에서 아침부터 밤까지 활동하셨습니다. 오늘 병원 다녀온 이야기, 자식들이 얼마나 불효하는지, 며느리가 얼마나 마음에 안 드는지, 용돈이 부족해서 얼마나 서러운지. 처음엔 친구들이 애고 힘드시겠어요 하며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자 답장이 뜸해지고 모임에 나가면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들었습니다. 친구들이 자기를 너무 말이 많은 사람이라고 했다는 걸. 김 선생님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는 그저 속마음을 나눈 건데. 친구들이라 편하게 이야기한 건데. 오늘은 공자님의 지혜를 빌려 왜 나이 들수록 사생활을 감춰야 하는지, 그것이 어떻게 관계의 품격을 지키고 존중받는 노년을 만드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공자께서는 제자 자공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자는 군자인가 소인인가? 자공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군자입니다. 그러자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군자는 말이 행동보다 앞서지 않는다. 말이 행동보다 앞선다는 것. 이것이 바로 신뢰를 무너뜨리는 첫 번째 원인입니다. 공자님이 살던 춘추전국 시대는 난세였습니다. 나라들이 서로 속고 속이며 말만 앞세우는 사람들이 득세하던 시절이었죠. 그런 시대 속에서 공자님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군자는 말을 아끼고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런데 왜 나이 들수록 이 원칙이 더 중요해질까요? 청년 시절에는 말이 많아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증명할 시간이 충분하니까요. 하지만 노년에 이르면 다릅니다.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행동은 제한적입니다. 더 이상 큰 성취를 만들기 어렵고 사회적 지위도 과거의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평생 쌓아온 품격과 신뢰입니다. 그런데 필요 이상으로 사생활을 드러내면 그 품격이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공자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많으면 자주 궁색해진다.
이 말씀의 의미를 현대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칠십 대 이 여사님의 경우입니다. 매주 등산 모임에서 만나는 친구들에게 남편의 건강, 자식들의 무심함, 경제적 어려움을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엔 친구들이 정말 힘드시겠어요 라며 진심으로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자 친구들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저 사람 또 시작이네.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하고. 좀 긍정적으로 살면 안 될까? 이 여사님은 위로를 원했지만 실제로 얻은 것은 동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정이 쌓이면 존중은 사라집니다. 공자께서는 이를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약한 모습보다 품격 있는 모습에 끌린다는 것을. 논어 수리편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군자는 꼭 필요한 말만 하고 필요 없는 말은 하지 않는다. 왜일까요? 말을 많이 할수록 우리의 약점, 한계, 일상의 평범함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육십오 세 박 선생님은 젊은 시절 회사에서 임원까지 지낸 분입니다. 은퇴 후 후배들과 만날 때마다 자신의 화려했던 과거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내가 그 프로젝트를 성공시켰지. 우리 팀이 전국 일 등 했을 때. 그런데 너무 자주 이야기하다 보니 후배들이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저분 그것밖에 없구나. 과거의 영광도 자주 꺼내면 빛이 바랩니다. 반대로 말을 아끼는 사람은 어떨까요? 사람들은 궁금해합니다. 저 어르신은 어떤 삶을 사셨을까? 왜 저렇게 의젓하실까? 공자님은 이를 침묵의 힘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사생활을 털어놓을 때 듣는 사람은 어떤 부담을 느낄까요? 위로해줘야 하나? 조언을 해야 하나? 나도 뭔가 말해야 하나? 특히 노년의 고민들은 쉽게 해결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건강 문제, 가족 갈등, 경제적 불안. 친구들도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계속 자기 이야기만 하면 듣는 사람은 지칩니다. 나도 힘든데 저 사람 이야기까지 들어야 하나. 결국 사람들은 그 사람을 피하게 됩니다. 공자께서는 평생 제자들에게 강조하셨습니다. 군자는 내면은 엄격하고 외면은 부드럽다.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진정한 강함은 자기 통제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억울한 일도 많고 서운한 일도 많고 외로운 순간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감정을 쏟아내면 어떻게 될까요? 칠십오 세 조할아버지의 사례입니다. 자식들이 명절에만 찾아온다며 친구들에게 매번 불평했습니다.
요즘 애들은 효도가 뭔지 몰라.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키웠는데. 그런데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조 할아버지가 불평을 할수록 자식들은 더 멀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공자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는 자식이 가까이 오게 만들어야지 억지로 끌어당기면 안 된다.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주변에 불만을 쏟아내는 사람은 결국 모두에게서 멀어집니다. 반면 묵묵히 자기 삶을 가꾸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존중을 받습니다. 공자님의 제자 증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는 죽을 때 그 울음소리가 애처롭고 사람은 죽을 때 그 말이 착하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진짜 중요한 말은 절박한 순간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말을 아끼는 사람이 한마디를 할 때 사람들은 귀를 기울입니다. 팔십 세 된 한 스님의 이야기입니다. 젊은 신도들이 찾아와 온갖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스님은 대부분 묵묵히 듣기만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딱 한 문장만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을 내려놓으시게. 단 한마디. 하지만 그 말이 수십 마디의 조언보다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평소 말을 아꼈기 때문에 그 한마디에 무게가 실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생활을 지켜야 할까요? 공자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실천 가능한 원칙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하십시오. 공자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 생각하고 행동하라. 카카오톡에 메시지를 보내기 전, 단톡방에 글을 올리기 전 세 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이야기가 꼭 필요한가? 이 말이 나의 품격을 높이는가? 상대방이 이 말을 듣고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세 가지 질문에 모두 예라고 답할 수 있을 때만 말하십시오. 둘째, 고민은 일기에, 대화는 긍정으로 하십시오. 논어 학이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벗이 멀리서 찾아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친구를 만났을 때 우리가 줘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즐거움과 긍정 에너지입니다. 물론 힘든 일도 속상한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기장에 쓰거나 가까운 가족에게만 이야기하세요. 친구들과 만났을 때는 좋았던 일, 감사한 일, 작은 기쁨을 나누세요. 요즘 아침에 산책하는데 공기가 참 좋더라고요. 손주가 전화해서 얼마나 마음이 따뜻했는지 몰라요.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 곁에는 사람들이 모입니다. 셋째, 가족 이야기는 밖으로 내보내지 마십시오. 공자께서는 가정의 치욕을 밖으로 알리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들어도, 자식이 불효해도, 부부 사이가 서먹해도 그것을 친구들에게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왜일까요? 첫째, 가족의 명예를 지키는 것이 나의 명예를 지키는 것입니다. 둘째, 한번 밖으로 나간 말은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셋째, 가족 문제는 밖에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대신 직접 대화하세요. 조용히, 차분히, 사랑으로. 넷째, 과거는 한 번만, 현재는 조용히 이야기하십시오. 나이 들면 과거 이야기가 많아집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지 마십시오. 이 이야기 전에 했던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과거의 성공담보다는 현재의 작은 기쁨을 이야기하세요. 요즘 책 읽는 재미가 쏠쏠해요. 텃밭에 상추가 잘 자라더라고요. 현재를 즐기는 사람이 과거에 갇힌 사람보다 훨씬 멋있습니다. 다섯째, 건강 이야기는 최소한으로 하십시오. 노년이 되면 건강이 최대 관심사가 됩니다. 하지만 만날 때마다 허리가 아파서, 혈압이 높아서, 이런 이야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듣는 사람도 우울해집니다. 건강 이야기는 정말 필요할 때 정말 가까운 사람에게만 하세요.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요즘 건강관리 열심히 해서 컨디션이 좋아요. 같은 건강 이야기라도 긍정적으로 표현하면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공자께서는 제자들에게 잘못된 사례를 보고 배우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어떤 행동이 관계를 무너뜨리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육십팔 세 최 여사님은 손주 자랑에 여념이 없습니다. 손주가 명문대에 들어갔다며 사진을 수십 장 올리고 해외여행 간 사진을 자랑하고 생일상 차린 사진을 공유합니다. 처음엔 축하해요 댓글이 달립니다. 하지만 점점 사람들은 피곤해합니다. 맨날 자랑만 하네. 본인이 대단한 것도 아닌데. 과시는 일시적인 만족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고립을 만듭니다. 공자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군자는 말이 아니라 덕으로 드러난다. 어떤 분들은 자신을 항상 피해자로 포장합니다. 나는 평생 희생했는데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아. 세상이 나한테만 가혹해. 이런 말을 반복하면 처음엔 동정을 받지만 결국엔 회피 대상이 됩니다. 왜일까요? 공자께서는 자기 성찰이 없는 불평은 남을 지치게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피해의식은 스스로를 가두는 감옥입니다. 또한 그렇게 하면 안 돼. 내 말대로 해. 내가 경험이 많으니까 내 말을 들어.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조언하고 간섭하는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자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상대가 원할 때만 조언하라. 답답해하지 않으면 열어주지 말고 표현하려 하지 않으면 드러내주지 말라. 요청받지 않은 조언은 사랑이 아니라 통제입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왜 공자님은 말을 아끼라고 하셨을까요? 단순히 조용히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공자께서 전하고 싶었던 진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말을 아끼는 사람은 자기 내면에 집중할 시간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말하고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단톡방에서 수다를 떨 때 우리는 자신을 돌아볼 시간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침묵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과 마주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인가? 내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이런 질문들은 고요함 속에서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공자께서는 칠십삼 세에 돌아가시기 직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칠십에 이르러서야 마음 가는 대로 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게 아니라 말해야 할 때만 말하는 지혜. 그것이 공자님이 평생 추구한 군자의 경지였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공자님에게는 안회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공자님이 가장 사랑했던 제자였죠. 안회는 평생 가난하게 살았지만 늘 웃는 얼굴이었습니다. 어느 날 다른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안회는 왜 저렇게 말이 없습니까? 공자님께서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안회는 말하지 않아도 모든 것을 이해하는 사람이다. 한 가지를 들으면 열 가지를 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말 많은 사람은 지혜가 얕고 침묵하는 사람은 지혜가 깊다. 안타깝게도 안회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자님은 통곡하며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왜 공자님은 그토록 슬퍼하셨을까요? 안회는 말은 적었지만 그의 존재 자체가 가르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불평하지 않았고 자랑하지 않았으며 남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삶을 묵묵히 살아갔을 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모두 안회를 존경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침묵의 힘입니다. 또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의 정할머니는 아파트 경로당에서 유명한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좋은 의미의 유명함이 아니었습니다. 경로당에만 가면 온갖 험담을 쏟아내셨거든요. 삼 층 며느리는 시어머니한테 인사도 안 해. 오 층 할아버지는 돈이 많으면서 인색해. 칠 층에 사는 사람은 애들 교육도 제대로 못 시켜. 처음엔 사람들이 맞장구를 쳐줬습니다. 하지만 여섯 개월이 지나자 경로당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정할머니가 오시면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뜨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경로당 회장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정 선생님, 우리 경로당은 쉬러 오는 곳입니다. 남의 이야기는 집에 두고 오세요. 정 할머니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지치게 했는지를. 그 후 정 할머니는 백팔십 도 달라지셨습니다. 경로당에 가면 그저 웃으며 듣기만 하셨습니다. 누가 말을 걸면 그러셨어요? 다행이네요 정도만 답하셨죠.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세 개월 후 사람들이 정할머니 옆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정 선생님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이야기를 들어주시니 고마워요. 정 할머니는 말을 줄였을 뿐인데 오히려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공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 사랑받는 게 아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사랑받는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노년의 지혜입니다. 젊을 때는 말을 잘해야 인정받습니다. 발표도 잘하고 의견도 잘 내고 주장도 분명해야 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다릅니다. 말보다는 존재감이 중요해집니다. 많이 말하는 사람보다 필요한 순간에 딱 한마디 하는 사람이 존경받습니다. 공자님의 또 다른 제자 자로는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먼저 나서고 목소리도 컸고 주장도 강했습니다. 어느 날 공자님께서 자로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하루에 하는 말 중에서 정말 필요한 말이 몇 개나 되느냐? 자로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의 개수를 세어보거라. 그러면 네가 얼마나 많은 불필요한 말을 하는지 알게 될 것이다. 자로는 그날부터 자신의 말을 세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루에 했던 말 중 구십 퍼센트가 불필요한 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 하루 내가 한 말을 떠올려 보는 겁니다. 이 말이 정말 필요했나? 이 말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나? 이 말을 안 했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을까? 아마 대부분의 말이 불필요했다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공자님께서는 칠십삼 세 생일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이제야 알았다. 진정한 자유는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게 아니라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지 않는 것이라는 걸. 그리고 공자님은 마지막 삼 년을 거의 침묵 속에서 보내셨습니다. 제자들은 처음엔 걱정했습니다. 스승님께서 편찮으신가? 하지만 공자님은 건강하셨습니다. 다만 말이 필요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앉아 차를 마시고 새소리를 듣고 구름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공자님이 돌아가신 후 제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승님의 마지막 삼 년이 가장 위대한 가르침이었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품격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자님께 배운 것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사생활을 감추는 것은 약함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품격을 지키는 것이다. 이제 여러분께 구체적인 실천 팁 세 가지를 드립니다. 첫째, 이십사 시간 규칙을 지키십시오. 무언가 말하고 싶을 때 이십사 시간을 기다리세요. 하루가 지나도 여전히 말하고 싶으면 그때 말하세요. 대부분은 다음 날이 되면 말하지 않아도 됨을 깨닫게 됩니다. 둘째, 긍정 삼 대 고민 일 비율을 유지하십시오. 만약 고민을 이야기해야 한다면 그 전에 긍정적인 이야기를 세 가지 먼저 하세요. 이 비율을 지키면 사람들은 당신을 긍정적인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셋째, 침묵 노트를 쓰십시오. 매일 밤 십 분씩 말하고 싶었지만 참은 일을 노트에 적어보세요. 한 달 후 읽어보면 얼마나 많은 불필요한 말을 참아냈는지 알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만이라도 실천해보세요. 카톡 단톡방에 글 쓰려다가 한 번 더 생각하고, 친구에게 하소연하려다가 그냥 일기에 쓰고, 자식에게 잔소리하려다가 그냥 미소만 짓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러면 저녁에 놀라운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나는 아무에게도 상처 주지 않았구나. 오늘 나는 누구에게도 부담 주지 않았구나. 오늘 나는 나의 품격을 지켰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하루. 그것이 바로 공자님이 말씀하신 군자의 하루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 공자님의 마지막 가르침을 전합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말이 있지만 말이 있는 사람이 반드시 덕이 있는 것은 아니다. 진짜 품격은 말이 아니라 존재 자체에서 나옵니다. 나이 들수록 사생활을 감추는 것. 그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입니다. 그것은 성숙함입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오늘부터 한마디를 덜하고 한 걸음 더 물러서 보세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침묵이 말보다 더 큰 울림을 만듭니다. 당신은 나이 들수록 더 존중받는 사람이 됩니다. 침묵 속에서 여러분의 진짜 품격이 빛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공자님의 지혜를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성현들의 가르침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품격 있는 노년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